오늘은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남파랑길 이 코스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역에서 시작해서 영도대교까지 영도를 한 바퀴 도는 남파랑길 이 코스는 십팔 점 팔 킬로미터 난이도 보통의 코스입니다. 저기 앞이 부산역이고 일 킬로미터 정도를 진행해서 여기 토요코인 중앙역점 근처에서 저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영도고 봉래산이군요. 봉래산 정상은 안 가는 것 같지만 영도 한 바퀴 이렇게 약간은 올라가서 돌아서 나오는 듯합니다. 부산대교로 가서 영도대교로 돌아 나오는 이 코스입니다. 부산대교 넘어가 봅시다. 도심에서는 리본 같은 게 안 보일 때마다 한 번씩 두루누비 앱을 봐줘야 됩니다. 이쪽으로 건너가는 건지 직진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헷갈리고 은근히 표식들이 안 보이거든요. 영도가 원래는 절영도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조선시대까지 말을 키웠는데 그 말들이 그림자까지 끊어져 보일 정도로 말이 빠르게 달려서 절영, 그래서 절영도였는데 절자가 떨어지고 지금은 영도가 됐습니다. 길 잘 찾아가야 된다고 말해놓고 잘못 가고 있었네요. 여기 남파랑길 있는 이 고가다리 아래쪽으로 이렇게 왔어야 됩니다. 이거 보세요. 빨갛게 간 거, 잘못 간 거 보이시죠? 벌써 고행길이 보이는군요. 봉래산. 오, 상당한 오르막 올라가네요. 느껴지십니까? 부산은 다행히 눈이 많이 오는 도시가 아니라서 이런 급경사에서도 겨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어제 길을 걸으면서는 서울 생각하고 와, 여기 되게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제 일 코스 걸으면서 또 속단했던 게 재미없는 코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부산이라는 도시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속단해서 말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진짜 옛날 생각이 나는 그런 골목입니다. 옛날에 제가 중구 중림동 서울에서 살았었는데 저런 골목들 사이사이에 집들이 있고 했었습니다. 아무튼 어제는 속단해서 재미없다고 말했던 일 코스지만 근현대사에서 부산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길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유엔 기념 공원 이런 것들을 지나가면서 한국전쟁을 또 생각하게 되고 그 소를 키우던 마을도 그렇고 말이죠. 그리고 후반부에 걷게 되는 산 아래 지어진 그 마을들도 많은 분들이 한국전쟁 당시에 이사를 와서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아, 또 계속 올라가는구나. 한국 근현대사의 굴곡이 담겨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의미 있는 길이구나. 어, 계속 올라간다. 야, 사실 그냥 걷는 것 자체로는 재미없는 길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길이 담고 있는 의미를 생각해보면 충분히 의미가 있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영도를 걷는 것도 부산이라는 도시의 속사를 보고 역사를 알게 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한결 마음이 지루하다, 재미없다 이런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면 부산을 더 잘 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돌아보면 야, 진짜 부산은 산 너무 가까이 붙어 있구나. 이런 산들과 바다도 보이고요. 야, 봉래골 그린공원 방향으로 가나 봅니다. 야, 오르막 징하게 올라간다 진짜. 아, 이 사이로 가는 거구나. 진짜 산 위에 마을을 다닥다닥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다. 진짜 부산이 눈이 많이 안 온다는 게 이 주민들에게는 천만다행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눈 쌓이고 얼어붙으면 어떻게 올라와. <laughs> 봉래산 둘레길 코스 일부가 남파랑길이랑 겹치는 거네요. 야, 이 공원 입구까지 오는데도 계단이 가파르다. 야, 이 등산이다 느낌이 진짜. <laughs> 아, 진짜 서울에선 볼 수 없는 이런 바다 풍경이 보이는 둘레길이니까 너무 좋네요. 오 킬로미터 정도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등산 모드로 전환됐는데요. 오르막 올라간다. <laughs> 이렇게 올릴 거면 그냥 정상을 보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하지만 코스가 정상은 안 가니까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포장길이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칠백오십 미터 가면 정상이라는데 음 그냥 남파랑길 코스 따라갑니다. 이쪽으로 가랍니다. 하산하는 건가 이제? 어휴. 비엠씨 와치공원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아, 그래도 해발 한 이백사십, 오십 미터까지는 올라갔다 내려오나 봐요. 다 내려왔습니다. 한국해양대 들어가는 길입니다. 아, 아까 봉래산 쪽에서 보이던 그 섬 같은 게 여기군요. 동삼동 패총 전시관 있어서 한번 들어갔다 나와보겠습니다. 코스 딱 지나는 구간에 있네요. 아, 신석기 시대 유물인가 보네요. 이야, 잘 되어 있다. 여기서 발굴했구나. 과거 사람들이 먹고 버린 조개 껍질이 이렇게 쌓인 겁니다. 신석기 시대 때 이런 모습으로 살았을 거라고 모형이 만들어져 있네요. 조개 가면이라고 합니다. 음, 빗살무늬 크기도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에도 이곳이랑 큐슈 지역 사람들이 교류를 했다고 합니다. 대마도 스시마섬을 징검다리 삼아 활발히 교류를 했다고 합니다. 그게 이 흔적이라고 하네요. 패총 발굴이 다 끝난 게 아니군요. 여기서도 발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바다 보니까 좋다. 오늘의 점심은 태종대 짬뽕에서 먹겠습니다. 여기가 유명한가 봐요. 웨이팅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주문한 차돌 짬뽕 나왔습니다. 태종대 왔습니다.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가 이곳이 아닐까 싶네요. 태종대의 태종이 태종 이방원을 말하는가 했더니 신라의 태종 무열왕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남파랑길은 이 전망대 이런 곳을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우니까 주요 관광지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두 번째 등대, 세 번째 태종사를 구경하시고 다시 광장으로 돌아오는 순환열차입니다.
전망대 왔습니다. 야, 여기 걸어서 올라오려면 꽤 힘들겠는데요? 영아, 영 안녕. 아이고, 놀랐어? 헛소리 놀랐어? 와, 시원하다. 주전자 섬. 이야, 이런 섬이 있네. 와, 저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와, 굉장히 멋있다. 이런 곳이구나. 이야. 아, 맑은 날에는 이 정면에 대마도가 보인다고 하네요. 보이나? 어, 저 멀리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전에 이곳에서 투신하는 사람이 많아서 이 모자상을 만들었더니 줄었다고 합니다. 신선바위가 여기 있군요. 영도 등대 있는 쪽으로 가보면 나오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거든요. 좀 계단 따라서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양이 또 있다.
영아, 여기 고양이가 되게 많네. 안녕. 응. 형, 형 일로와. 형, 일로와. 아이고, 가버렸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가.
쭉 내려가면 등대가 나오고 신선바위도 볼 수 있습니다. 남파랑길이 여기까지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걸어서 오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누비 열차 그걸 타고 오면 편히 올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힘. 와, 진짜 경치 좋다. 등대가 여기 있네요. 어, 등대도 들어갈 수 있네. 와우, 이게 신선바위군요. 넓게 평평한 돌이 이렇게 있고 저기 하나가 딱 솟아 있습니다. 저 망부석 바위인가? 뭐지? 어, 아무튼 멋있습니다. 여기 잘했다. 남파랑길 코스만 따라갔으면 여길 오지 않고 그냥 갔을 텐데. 야, 이렇게 한번 와가지고 멋진 풍경을 보는 겁니다. 와, 좋다, 좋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오륙도가 여기서도 보이는구나. 야, 지친다 진짜. 아, 저기서 회 팔고 이러는 데구나. 야, 맑은 날이면 여기서 대마도가 보여야 되는데 오늘 거기까지는 안 보이는군요. 낙서 금지 이렇게 적혀 있는데 바로 옆면에 이렇게 낙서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야, 모녀가 왔는데 낙서를 남기다니 부끄러운 줄 아세요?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우로 엄청 흔들립니다. 멀미하겠는데? 저거 관광 유람선인가? 야, 대박 대박. 다누비 열차 처음 탔던 이 광장으로 온 다음에 남파랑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파랑길 코스 그대로 오면 우와, 이렇게 짚라인이 있고요. 우와, 무섭겠다. 남파랑길 코스로 오면 태종대는 진짜 찍먹하고 바로 나오게 되네요. 이렇게 바로 감지해변 방향으로 나와버리게 됩니다. 직접 걸어서도 좋겠지만 좀 피로하실 테니 열차를 타고 왕복 사천 원 자본주의의 힘으로 전망대도 구경하시고 이렇게 마저 남파랑길 걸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 눈부셔. 윤슬이 아주 눈이 멀 것 같습니다. 눈부시다. 오메, 바람 엄청 분다. 우와, 여기 멋있다. 야, 더 걸어서 제법 올라왔습니다. 아, 시야가 아주 시원하니 너무 좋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건 남항대교? 다시 봉래산이 보이네요. 오전에는 이쪽 면 중턱을 이렇게 둘레길로 돌아왔는데 이렇게 크게 둘러서 이쪽 편으로 영도 벗어나는 방향으로 갑니다. 야, 해안가 쪽으로 가는구나. 좋다, 좋아.
이곳은 중리입니다. 여기도 야옹이가 있네. 오늘은 참 야옹이를 많이 봅니다. 너도 꼬맹이구나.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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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겁내지 마. 일로와. 야옹아. 똥꼬벌레라네. 아이고 호기심 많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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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내 손을 쳤어? <laughs> 호기심 봐. <laughs>
나도.
냥냥 펀치. 냥냥 펀치.
아프다 근데 손이. 여기도 있네.
<laughs> 야옹아. 얘는 어미 같고, 아주 얘는 캐초딩인데 아주 개냥입니다. 막 배를 까뒤집어 보여주고 <laughs> 아주 착한 녀석. 몽돌이네요 이거. 돌 굴러가는 소리가 좋습니다. 해가 구름에 가려져서 중리해변 걷는 동안 시원해서 좋네요. 이대로 막바지까지 고고! 야, 경치 좋다. 야, 오늘은 좋네요. 바다를 역시 봐야지 좋다. 어이구 뭐야, 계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우메 우메. 야, 이 해안 산책로가 은근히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경치는 확실히 좋은데 또 이렇게 내려오면 올라가야 되고 은근히 똥개 훈련을 시키는 후반부네요. 아이고, 이거 봐요. 지금 드론을 틀렸다고 알람 울리고 앉았어. 야, 네가 지금 틀린 거야. 이 길이 맞구만. 두루누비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되어 있어서 지금 여기까지 갔다가 아닌 것 같아서 되돌아갔다가 다시 되돌아와가지고, 아이고 여기서 올라가는 건데 진짜 열받게 하네. 공원 왔다. 아이고, 야, 이거 뭔 그냥 의자들 이런 거만 놓여있네. 아, 칠 호 광장 하늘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야, 여기 신발 안 벗어도 되니까 한번 가자. 내일 걸을 삼 코스 방향이 이렇게 갑니다. 흰여울 마을 왔습니다. 여기가 흰여울 전망대라고 하네요. 저쪽에는 빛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카페도 많아지고 젊은 사람들, 관광객도 많이 찾는 마을이 됐지만 원래는 여기 피란민들이 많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쭉 집들이 이어지나 봅니다. 흰여울 마을로 내려왔어야 되네요. 그냥 갈 뻔했습니다. 와, 여기 관광객들 많구나. 흰여울 마을 이렇게 보입니다. 어, 관광객이 굉장히 많은 마을이었습니다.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이제 코스 막바지니까 이 다리 말고 좀 더 가면 영도대교가 나올 겁니다. 음, 일 코스보다는 바다도 보고 절경도 보고 즐겁게 걸었습니다. 보통이라는 난이도보다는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후반부에 깡깡이 마을 돌아서 이렇게 가게 되어 있는데 해가 지고 있고 이래서 그냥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느새 어둠이 찾아왔네요. 여기가 영도대교입니다. 여기 넘어가면 이 코스 끝납니다. 중구 관광 안내소 옆에 안내판 있습니다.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자 가게에서 볶음밥을 먹습니다. 볶음밥 맛은 평범했고요. 피자도 나왔습니다. 이재모 피자는 웨이팅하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웨이팅 걸어놓고 앉아서 쉬다가 호출하면 본점 일 호점, 이 호점 이렇게 가면 됩니다. <laughs>